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란 정동훈이라고 합니다. 올해 68살, 아내는 65살이에요. 저는 35년간 대형 건설회사에서 토목 설계사로 일했고 아내는 중소기업 회계팀에서 25년간 일했던 평범한 부부입니다. 3살 터울의 아들 둘을 키우며 남들처럼 열심히 살았죠. 두 아들 모두 결혼해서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큰 아들은 중고등학교 영어교사가 되었고 둘째는 IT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저희 부부가 은퇴 후 캠핑카로 생활하게 된 계기는 제가 서울 변두리의 단독주택에서 자랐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넓은 마당에서 뛰어놀던 기억이 있어서인지 계속 답답한 아파트에 살면서도 언젠가는 자연과 가까운 곳에서 살고 싶다는 꿈을 품고 있었거든요. 아내는 처음에 이런 제 생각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이 들어서 불편한 시골에서 뭐하게? 이런 말을 자주 했어요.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은퇴 후의 삶에 대해 계속 고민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친구의 소개로 캠핑카 생활을 하는 부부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 부부는 저희보다 5년 정도 일찍 은퇴해서 캠핑카로 전국을 돌아다니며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행복해 보이는 모습과 자유로운 일상에 저도 모르게 매료되었죠. 한 달 뒤 저는 아내에게 용기를 내서 제안했습니다. 우리도 은퇴하면 캠핑카 생활 해보면 어떨까? 아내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지만 일단 캠핑카 여행을 한번 체험해보자는 데는 동의했어요. 그래서 캠핑카를 렌트해서 강원도로 3일간 여행을 떠났습니다. 첫날은 좁은 공간에서 투덜거리던 아내가 둘째 날부터는 자연 속에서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 커피 한 잔 들고 산과 강을 바라보는 시간. 밤에는 별이 쏟아지는 하늘 아래서 와인 한 잔. 그 짧은 여행이 저희 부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서울로 돌아온 후 아내는 처음으로 제 제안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 그런데 비용은 어떻게 할 거야? 현실적인 문제였죠. 저는 35년간 근무하고 받은 국민연금이 월 143만 원, 아내는 25년 근무로 받는 국민연금이 월 87만 원이었습니다. 두 사람 합쳐서 매달 230만 원의 안정적인 수입이 있었어요. 퇴직금은 저는 2억 3천만 원, 아내는 1억 2천만 원을 받았고요. 두 아들의 결혼 자금으로 각각 5천만 원씩 1억 원을 지원했고 서울 강동구의 아파트는 6억 5천만 원에 팔았습니다. 아파트 대출금 1억 8천만 원을 갖고 나니 4억 7천만 원이 남았어요. 여기에 퇴직금 중 남은 부분을 합쳐 총 7억 2천만 원의 목돈이 생겼습니다. 이 중 2억 원은 두 아들에게 각각 1억 원씩 더 주어 미래의 집을 살 때 보태라고 했습니다. 남은 5억 2천만 원으로 저희의 새 인생을 설계하기로 했죠.
은퇴 전 1년 동안 캠핑카에 대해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인터넷 카페에 가입해서 정보도 얻고 여러 종류의 캠핑카를 구경하러 다니기도 했어요. 결국 4천만 원 상당의 중고 캠핑카를 구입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걱정했어요. 우리 나이에 이런 생활 적응할 수 있을까? 화장실은 어떻게 하고 씻는 건? 아플 때는 어떻게? 모두 현실적인 고민이었죠. 그래서 절충안을 마련했습니다. 강원도 홍천에 있는 조그만 전원주택을 8천만 원에 구입했어요. 두 사람이 생활하기에 충분한 20평 규모였습니다. 나머지 3억 9천만 원은 정기예금과 국채에 나눠 넣어 매달 이자 수입도 조금씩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마치고 저희의 캠핑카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처음 한 달은 정말 혼란스러웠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두 사람이 지내려니 자꾸 부딪히고 짜증도 났죠. 캠핑카 운전에 익숙하지 않아 주차할 때마다 아내와 말다툼을 하기도 했어요. 왼쪽으로 더 더. 아, 이러다 사고 날라. 내가 하는데 왜 자꾸 간섭해. 이런 다툼은 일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화장실 문제도 큰 고민이었어요. 캠핑카에도 작은 화장실이 있지만 사용 후 처리가 번거로웠거든요. 그래서 주로 캠핑장이나 공원, 휴게소 화장실을 이용했습니다. 샤워도 캠핑장 시설을 주로 이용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적응해 갔어요. 한 달에 두세 번은 홍천집에 돌아와서 빨래도 하고 몸도 푹 씻고 쉬어가는 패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봄과 가을에는 주로 전국을 돌아다니고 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강원도 지역에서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남쪽 지방에서 지내는 식으로요. 시간이 흐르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서울에서 직장 생활할 때는 항상 긴장하고 스트레스 받던 아내의 표정이 밝아졌어요. 고혈압으로 약을 먹던 저도 약의 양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매일 아침 자연 속에서 걷는 습관이 생겼거든요. 한 번은 경상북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일주일을 머물렀는데 그곳 주민들이 저희를 초대해 막걸리를 함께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수십 년간 서울에 살면서도 이웃과는 인사도 제대로 나누지 않았는데 낯선 곳에서 이렇게 따뜻한 인연을 만나니 감동이었죠. 아내는 그때부터 각 지역의 특산품과 음식을 배우는 재미에 빠졌어요. 전라도에서는 된장 담그는 법을, 충청도에서는 김치 담그는 비법을 배워왔죠. 저는 풍경 사진 찍는 취미가 생겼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는 중고 카메라를 구입해 본격적으로 사진을 배우기도 했어요. 동훈 씨, 내가 서울에서 맨날 왜 그렇게 짜증을 냈는지 이제 알겠어. 어느 날 저녁 남해안의 작은 캠핑장에서 아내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삶이 너무 빡빡했나 봐. 이렇게 여유롭게 살 수 있다는 걸 몰랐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결정이 옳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물론 모든 게 장밋빛인 것은 아니었어요. 은퇴 2년차 때 캠핑카가 고장나서 수리비로 320만 원이 들어간 적도 있었고 아내가 감기로 일주일간 앓아 누워 급하게 병원을 찾아 헤맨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불안했어요. 이런 생활을 계속해도 될까? 그냥 서울로 돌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죠. 하지만 그런 어려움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더 단단해진 것 같아요. 이제는 전국의 응급실 위치와 캠핑카 수리소 위치까지 꿰고 있을 정도니까요. 아들들은 처음에 저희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엄마, 아빠 그냥 서울에서 편하게 사시지 왜 그렇게 고생을 자처하세요? 큰 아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고 작은 아들은 아예 반대했어요. 아버지, 그 나이에 캠핑카라니요? 위험하기도 하고 불편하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두 아들 모두 저희의 선택을 존중해 줍니다. 방학 때는 손주들을 데리고 와서 일주일씩 캠핑카 생활을 체험하기도 하고요. 큰 손자가 8살인데 캠핑카에서 보내는 시간을 정말 좋아합니다. 할아버지, 나도 크면 캠핑카 살 거예요. 그렇게 말할 때면 마음이 뿌듯해져요. 캠핑카 생활의 장점 중 하나는 소비 패턴이 크게 바뀐다는 것입니다. 서울에서는 월 생활비가 300만 원 정도 들었는데 지금은 연금 230만 원으로도 충분히 생활하고 여행 경비까지 충당할 수 있어요. 아파트 관리비, 재산세 같은 고정비가 크게 줄었고 외식보다는 직접 요리해 먹는 일이 많아졌거든요. 게다가 계속 이동하다 보니 불필요한 물건을 사 모으는 습관도 자연스럽게 없어졌습니다. 캠핑카에는 꼭 필요한 물건만 있으니까요. 한 번은 전라북도의 한 작은 마을 장터에서 캠핑카를 세우고 점심을 먹고 있는데 한 할머니가 다가와 말을 걸어오셨어요. 아이고, 도시에서 오셨는가? 저 차에서 살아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물으셨죠. 저희가 캠핑카 생활을 설명해 드리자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어요. 세상에 나이 드신 분들이 저렇게 사시다니. 용기가 대단하네요. 그날 저녁 할머니는 직접 기른 상추와 고추를 한 바구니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런 따뜻한 인연들이 전국 곳곳에서 계속 이어졌어요. 전라남도의 어느 마을에서는 일주일간 머물렀는데 마을 주민들이 저희를 위해 작은 환영회까지 열어주셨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할아버지 한 분은 40년간 시골에서만 사셨다고 했어요. 서울은 구경도 못 해봤어. 당신들 이야기 들으니 서울 구경 안 해도 될 것 같소. 웃으시며 말씀하셨죠. 캠핑카 생활 3년차에 접어들면서 저희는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 홍천의 집 마당에 작은 텃밭을 일구기 시작한 거예요. 상추, 고추, 토마토 같은 간단한 채소부터 시작했는데 아내가 이 일에 푹 빠졌습니다. 동훈 씨, 난 회사 다닐 때는 몰랐는데 농사가 이렇게 재밌는 거였어? 흙 묻은 손으로 신기한 듯 말하는 아내의 모습에 저도 덩달아 즐거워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패턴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봄에는 홍천에서 텃밭 농사를 짓고 여름 초입부터 가을까지 전국을 여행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남쪽에서 지내는 식으로요. 또 변화가 생긴 것은 홍천 마을에서의 활동입니다.
처음에는 낯선 외지인 취급을 받았지만 이제는 마을 행사에도 참여하고 이웃들과 어울리게 되었어요. 특히 아내는 마을 할머니들에게 서울에서 배운 요가를 가르쳐 드립니다. 매주 2번 마을회관에서 간단한 요가 수업을 하는데 할머니들이 정말 좋아하세요. 허리가 훨씬 덜 아파요. 몸이 유연해진 것 같아. 이런 피드백을 들을 때마다 아내는 뿌듯해합니다. 저는 마을 노인회에서 컴퓨터를 가르치게 되었어요. 스마트폰 사용법부터 인터넷 뱅킹까지 할아버지들이 디지털 세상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서울에서는 바쁘다는 핑계로 봉사활동 한 번 제대로 못했는데 은퇴 후 시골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될 줄은 몰랐으니까요. 캠핑카 생활을 하면서 가장 감사한 것은 건강이 좋아진 것입니다. 서울에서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했는데 이제는 매일 아침 산책을 하고 텃밭을 가꾸다 보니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검진 결과도 좋아졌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압도 안정되어 약의 양이 줄었어요. 의사 선생님도 놀라셨죠. 정동훈 씨, 작년보다 건강 상태가 훨씬 좋아졌네요. 뭐 특별히 하신 게 있으세요? 캠핑카 생활을 설명드리자 의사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아, 그래서 그렇군요. 규칙적인 야외 활동과 스트레스 감소가 확실히 효과가 있네요. 물론 캠핑카 생활이 항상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가끔은 날씨가 안 좋을 때 좁은 공간에 갇혀 있어야 할 때도 있고 기술적인 문제가 생길 때마다 당황스러울 때도 있어요. 특히 겨울에는 난방 문제로 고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움들이 저희 부부를 더 가깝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서울에서는 각자 바쁘다는 핑계로 대화가 점점 줄어들었는데 이제는 매일 저녁 좁은 캠핑카 안에서 와인 한 잔 마시며 대화를 나눕니다. 당신 오늘 본 저 해변 어땠어? 응, 정말 아름다웠어. 특히 석양이 물에 반사되는 모습이 환상적이었지. 이런 소소한 대화가 저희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던 서로에 대한 새로운 면을 발견하는 것도 재미있어요. 아내는 알고 보니 요리에 재능이 있었고 저는 사진 찍는 것에 소질이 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으니까요. 가끔은 오랜 친구들이 저희의 생활이 궁금하다며 찾아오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놀러 왔다가 하루 자고 가는 정도였는데 최근에는 일주일씩 머물며 캠핑카 생활을 체험하고 가는 친구들도 생겼어요. 한 친구는 저희의 생활에 영감을 받아 작은 밴을 개조해서 주말마다 여행을 다닌다고 합니다. 동훈아, 너희 덕분에 내 인생의 후반전이 더 풍요로워졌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뿌듯합니다. 사실 은퇴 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지는 많은 분들의 고민일 거예요. 저희처럼 캠핑카 생활을 선택하는 것이 모두에게 맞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저희는 우연히 캠핑카 생활에서 행복을 찾았을 뿐이니까요. 돈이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국민연금 월 230만 원에 예금 이자 월 약 60만 원을 더해 월 290만 원으로 충분히 여유롭게 살고 있어요.
홍천 집의 재산세와 캠핑카 유지비를 포함해도 월 220만 원 정도면 생활이 가능합니다. 남는 돈은 다시 저축하거나 가끔 손주들 용돈으로 주기도 하고요. 어느 날 저녁 제주도의 한 해변가 캠핑장에서 석양을 바라보며 아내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당신 후회 없어? 이렇게 사는 거? 아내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었어요. 처음에는 모든 게 불안했지. 익숙한 서울 생활을 버리고 이런 불확실한 삶을 시작한다는 게. 그런데 지금은 이것보다 더 행복한 선택이 있었을까 싶어. 아내가 내 손을 꼭 잡았습니다. 서울에 있었다면 매일 같은 일상이었겠지만 지금은 매일이 새로운 모험이잖아. 맞는 말이었습니다. 뒤돌아보면 저희의 캠핑카 생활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아가는 여정이었어요. 물질적으로는 더 적게 가지게 되었지만 경험과 추억은 더 풍요로워졌습니다. 어제는 둘째 아들이 전화로 재미있는 제안을 했어요. 아버지, 어머니, 저희 가족이 캠핑카 생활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데 이번 여름 휴가 때 일주일만 캠핑카 빌려주실 수 있어요? 아내와 저는 서로 눈을 마주치며 웃었습니다. 그래, 빌려줄게. 대신 우리는 그동안 너희 아파트에서 지내도 될까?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죠. 세대가 바뀌어도 행복을 찾는 방식은 비슷한가 봅니다. 요즘 저는 가끔 캠핑카 생활에 대한 블로그를 작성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추억을 기록하려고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놀랐어요. 특히 은퇴를 앞둔 분들로부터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 현실적으로 얼마의 자금이 필요한가요? 건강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외롭지 않으세요? 이런 질문들에 솔직하게 답변해 드리려고 노력합니다. 캠핑카 생활이 모든 사람에게 맞는 것은 아니지만 용기를 내어 새로운 삶에 도전하는 분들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요. 이제 저희는 캠핑카 생활 4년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목표는 제주도를 한 바퀴 도는 것이에요. 캠핑카를 배에 싣고 제주도로 건너가서 한 달 정도 머물며 섬 구석구석을 여행할 계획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미뤄두었던 꿈이었거든요. 저희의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은퇴 후 삶에 대한 하나의 대안을 보여드렸으면 합니다. 꼭 캠핑카가 아니더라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용기. 그것이 제가 이 이야기를 통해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행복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니까요. 저는 이제 68살이지만 하루하루가 새로운 모험의 연속입니다. 내일은 또 어떤 풍경과 사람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그 설렘으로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캠핑카 생활 3년차 여전히 행복한 이유는 바로 그 설렘과 자유로움에 있는 것 같습니다.